목요일입니다. 하나님께서 또 우리에게 새로운 은혜와 응답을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저희들이 올 한 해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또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며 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구별되어지고 그 뜻을 이루어가는 인생을 살겠다고 결단하고, 그리고 내 힘이 아닌 주님의 힘, 성령의 역사로 하겠다라는 믿음으로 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한다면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역사하실 것입니다. 자, 오늘 저희 이제 18장입니다. 요한복음 18장은 이제 예수님의 말씀이 끝이 나고 예수님께서 잡히시고 예수님께서 신문 받으시고 고난 받으시고 또 그리고 이제 십자가 지시러 가는 중에 첫 시작으로 이제 18장이 되어집니다. 1절부터 14절까지 조금 길지만 빨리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제자들과 함께 기드론 시내 건너편으로 나가시니 그곳에 동산이 있는데 제자들과 함께 들어가시니라. 그곳은 가끔 예수께서 제자들과 모이시는 곳이므로 예수를 파는 유다도 그곳을 알더라. 우리는 다른 복음서에서 그곳이 겟세마네 동산인 것을 압니다. 예수님께서 그곳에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셨던 곳이고, 또 제자들은 한쪽 구석에서 기도를 하다가 자버린 곳입니다. 그곳이 바로 이 겟세마네 동산입니다. 그곳을 이 사도 요한은 기드론이라는 시내 건너편에 있는 동산이라고 표현을 했고, 또 제자들과 함께 모이시던 곳이고 가룟 유다도 그곳을 안다 그랬습니다. 유다가 군대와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서 얻은 아랫사람들, 그 부하들이겠죠. 데리고 등과 횃불과 무기를 가지고 그리로 오는지라. 예수님의 능력이 있으니까 뭔가 방비를 하고 왔겠죠. 사실 예수님은 잡히시려고 마음을 먹었는데 또 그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인데, 그죠? 예수께서 그 당할 일을 다 아시고 나아가 이르시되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 기독교는 무조건 양보하고 무조건 지는 건 아닙니다. 져야 될 때가 있고 싸워야 될 때가 있고 또 어떨 때는 기다려야 될 때가 있고 맞설 때가 있습니다. 그 시간표와 그 계획은 말씀에 따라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은 잡히시는 거고 예수님은 죽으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 당할 일을 아시고 그들이 오는 걸 보고 <clears throat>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라고 물으십니다.
대답하되 나사렛 예수라 하거늘 이르시되 내가 그니라 하시니 그를 파는 유다도 그들과 함께 섰더라. 유다가 몰라봤는지 아니면 잠시 멈칫했는지 내가 바로 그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내가 그니라 하실 때에 그들이 물러가서 땅에 엎드러지는지라. 뭐 어떤 일인지 모르겠지만 엎드러졌습니다. 그리고 이에 다시 누구를 찾느냐고 물으신데 그들이 말하되 나사렛 예수라 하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너희에게 내가 그니라 하였으니 나를 찾거든 이 사람들이 가는 것을 용납하라 하시니 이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 중에서 하나도 잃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라. 지금 이제 예수님께서 내가 그니까 내가 잡혀갈 테니까 나와 함께 있는 이 제자들은 그냥 보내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 한 사람도 잃어버리면 안 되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말씀을 응하게 하시려고 어떻게 하셨다고요? 옆에 있는 제자들을 갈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요, 이제 <clears throat> 다른 성경에도 나오지만 10절에 이에 시몬 베드로가 칼을 가졌는데 그 칼을 가지고 그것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서 오른편 귀를 베어버리니 그 종의 이름은 말고라. 사실은 요 이제 그 뒷부분에 가면 알겠지만 요한은 대제사장 안나스와 좀 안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곳에 들어가서 그 예수님이 고난 받으시는 것을 직접 다 목도하고 하시는 말씀도 들었다는 겁니다. 오히려 베드로는 저 멀찍이 불을 쬐고 있었지만 누굽니까? 요한은 가까이 갔습니다. 그러니까 이 요한복음에만 뭐라 나오냐면 귀 잘린 그 종의 이름을 기록합니다. 뭐라고요? 말고라는 이름을 가졌다고. 역사적이다 이 말이죠. 그리고 사실적이다 이 말이죠. 다른 복음서를 뺏기고 가짜를 쓴 게 아니란 말입니다. 여러분, 성경 중에 사복음서뿐만 아니라 신약 성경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지시고 100년도 안 된, 아니 20, 30년, 길게는 50년 안에 다 쓰여진 책입니다. 그 말은요, 그 시대에 예수님의 사건을 보고 안 사람들이 그 성경책을 봤을 때 틀렸다면요, 폐기했을 겁니다. 이 정도로 이 성경은요, 역사성이 있는 겁니다. 또 이 성경을 썼던 거의 대부분의 저자가 생명 걸고 순교했습니다. 가짜를 썼다면 이 가짜에 생명 걸고 죽을 수 있겠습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이 지금 요한은요, 그 종의 이름까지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께서 베드로더러 이르시되 칼을 칼집에 꽂으라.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내가 마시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다른 성경에는요, 뭐라고 하냐면 칼로 일어선 자는 칼로 망한다라는 말까지 하셨는데 여기서는 뭡니까? 이건 지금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아버지가 주신 잔인데 내가 당연히 마셔야 될 거 아니냐라고 이야기하면서요. 오히려 그것도 귀를 치료해 주시는 부분은 또 다른 데 나옵니다. 이에 군대와 천부장과 그리고 유대인의 아래 사람들이 예수를 잡아 결박하여 먼저 안나스에게로 끌고 가니 안나스는 그 해에 대제사장인 가야바의 장인이라. 가야바는 유대인들에게 한 백성이 백성을 위하여 죽는 것이 유익하다고 경고하던 자라라. 원래는요, 대제사장은 한 명밖에 없습니다. 그 사람이 죽으면 그 다음 사람, 자녀가 될 수도 있고 다른 사람이 대제사장직을 맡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요, 참 정치적인 게 이때는 대제사장들이 많았습니다. 여러 이유 중에서 여러 설들이 있는데, 로마가 특히 총독이 대제사장을 해임하는 경우들이 생겼습니다. 어떤 이유인지 모르지만 이 안나스라는 사람이 대제사장으로 있다가 해임을 당한 겁니다. 그래서 죽지 않고도 해임을 당한 그때에 다른 그 자녀들, 아들들과 사위가 이렇게 뭘 하게 됐냐면 대제사장 자리를 이렇게 한 해씩 하게 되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안나스도 대제사장이고 그 아들들도 대제사장직을 돌아가면서 했고, 그리고 또 누가요? 사위도 한 겁니다. 그래서 먼저 안나스에게 보이고 지금 그 해는 누가요? 사위인 가야바라는 사람이 바로 대제사장으로 있는데, 대제사장이기 때문에 그가 앞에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요한복음 11장 50절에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는 것이 유익하다라고 이야기를 했단 말입니다. 바로 대제사장인 까닭에 그 얘기를 한 거죠. 오늘 우리가 잘 알아야 될 것이 지금 예수님께서 잡히시고 예수님께서 고난받으시는 이 모든 것들은 사실입니다. 그 시대에 안나스라는, 그 시대에 가야바라는 두 대제사장이 있었던 그 시대에 그들에게 보이고 그들에게 핍박을 받으셨던 모습을 그대로 지금 요한이 기록합니다. 누구 때문에요? 우리 때문에. 우리의 죄 때문에, 우리의 죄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이 십자가를 지신 거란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제자, 그리스도를 쫓아가는 그리스도의 말씀을 따라 지켜나가는 제자로서 세상 사람들로부터 인정받는 축복을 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다른 것 없습니다. 성령의 역사 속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우리가 성령의 역사 속으로 들어가면 하나님의 이 복음의 말씀이 내 속에 사실화되어지고 개인화되어집니다. 복음으로 결론도 나고 또 진정으로 하나님의 방법을 탁 알게 되기도 합니다. 또 현장을 향한 주님의 마음도 이해되고요. 그 정도가 아니라 기도로 모든 것을 풀 수 있는 기도가 사실화되어집니다. 하나님과 사람에게 인정받는 진짜 전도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야 우리가요, 진짜 제자로서 삶을 통하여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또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을 수 있고 현장에 나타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하나님의 교회를 통해서 일하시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통하여 일하실 수 있도록 오늘도 이 시간 또 순간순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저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진정으로 저의 주인이 되어 주시옵소서. 저의 무능이 치유되고 저의 불신앙이 치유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해서 참응답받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뭘 바꿀 수 있느냐? 근본을 바꿀 수 있어요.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면 권능이 임합니다. 그 권능을 통하여 우리는 바꿀 수 있습니다. 창세기 3장은요, 하나님 중심이었던 인생이 나 중심으로 바뀌어져 버린 겁니다. 그래서 저주와 재앙이 오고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말씀을 어겼기 때문에 저주와 재앙이 와버린 겁니다. 그런데요, 회복되는 길은 뭐밖에 없다? 예수 그리스도. 창세기 6장의 시대가 지금도 일어납니다. 네피림처럼 사람이나 모든 이 지금 영적인 것이 사라져버리고 사람이나 모든 사실은 하나님의 자녀들 빼고 진짜 이 세상은요, 육신으로 가버립니다. 껍데기로 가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적인 부분을 다 놓쳐버리게 가버립니다. 그래서 이 네피림 시대를 깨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 응답입니다. 예수님께서 40일 동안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의 나라가 응답으로 오면 바뀌어집니다. 지금도요, 창세기 11장처럼 바벨탑 문화를 쌓아갑니다. 인간이 최고고 인간의 능력으로 뭘 할 수 있다는 그 일이 시작됩니다.
우리보다 훨씬 뛰어납니다. 할 수 있는 게 너무너무 많은 그들입니다. 그러나 성령의 능력이 임하면 우리는 진정으로 그들을 변화시킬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됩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의 길을, 그 잔을 받으셨던 주님처럼 오늘 우리의 삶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그 계획을 이루어 가시는 그 능력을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합니다. 말씀 따라가는 축복, 또한 현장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 이 시대와 또한 모든 걸 바꾸기 위한 하나님의 분명한 뜻을 알고 인도받는 저희들 되도록 지켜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의 삶도 주인 되신 주님께서 이끌어 가시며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